ASEM 기구 산하의 한국 ASEM 에코 이노베이션 센터가 인도네시아 현지 중소기업을 위한 친환경 경영혁신 워크숍을 지난 22일 자카르타 리츠칼튼 호텔에서 열었습니다. 친환경 경영혁신 무료 컨설팅 프로그램은 한국 정부가 지원하는 ASEM 산하기관과 한국 기업이 협력해 인도네시아 현지 중소기업들을 지원하는 국제공헌 프로그램으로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말레이시아와 태국, 베트남 등 4개 국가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는 인도네시아 이슬람 최고위회가 협력 파트너로 참여해 경쟁력 있는 제품을 청정한 방식으로 생산하는 중소기업들을 지원하게 되며 이후 친환경적인 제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조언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Kami sangat berkepentingan untuk menambah UKM yang berkualitas, yang bertanggung jawab terhadap baik manajemen dan juga lingkungan, dan juga bisa kompetitif di pasar global.
한편 중소기업들의 무료 컨설팅은 지난해 ASEM 중소기업 녹색혁신센터와 시범사업을 진행한 바 있는 한국기업 에코프론티어가 자카르타와 반튼 소재 중소기업들을 대상으로 시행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도네시아 현지의 중소기업들과의 좋은 네트워크도 형성을 하면서 인도네시아 중소기업들의 친환경 경영 정책 수립이나 친환경 경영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작년에 시범 사업을 통해서 약 80만 불 정도의 비용 절감 효과를 저희들이 성과를 이룩했고, 그리고 약 5,800톤 정도의 이산화탄소 절감을 이룩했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서는 작년보다 더 나은 그런 성과를 이루기 위해서 저희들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주관하는 ASEM 중소기업 녹색혁신센터는 현지 중소기업들을 방문해 기업 상황을 파악한 뒤 선정된 기업에 컨설팅 전문가를 파견하여 에너지 진단과 공장 개선 등을 전문적으로 측정하게 되며 이번 프로그램은 올해 11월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컨설팅을 받는 중소기업들은 전문 컨설턴트의 진단을 통해 에너지와 원부자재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공장 개선과 사업 전략 제시로 효율적으로 회사를 운영할 수 있을 것으로 이번 프로그램에 대한 모든 비용은 ASEM 중소기업 녹색혁신센터에서 전액 지원하게 됩니다. 우수 참여 기업은 인센티브 제공과 함께 한국으로 초청되어 한국산업공단 견학과 해당 기업과 유사한 분야의 우수 중소기업과 기술 연계를 소개받을 수 있어 ASEM 회원국 간의 동반 성장의 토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KTV가 전해드렸습니다.